큰 나무 옆에 <clears throat> 앉아가지고 생각을 이어갑니다. 봉화의 그 취선당에 있을 때 얘기를 두 개나 했지만은 또 하나 생각이 나요. 봄이 오면은 꽃이 피어있는 그 산을 바라보고 장기가 끌끌 푸드득하고 또 여름이 되면은 매미 소리를 듣고 이렇게 지내는데 참 이 그러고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미루나무에 까치집이 많이 보이잖아요. 포플라나무나 보면은 길 가다가 국도에 그 나무 중간쯤에 까치가 집을 지어 놓고 알을 낳아서 새끼를 품으면은 어느 때는 큰 웅구렁이가 잡아먹으려고 나무를 타고 올라가요. 그러면은 까치 내외가 못 올라가게 막 쫓고 그러다가 구, 구렁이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런 걸 봤어요, 직접요. 난리입니다. 참 자기 자식을 그렇게 아끼고 길리는 것이 부모된 그 심정이고 자세 같아요. 그런 그렇게 키워놓고는 딴 데 날아가면은 까치집은 그냥 있잖아요. 그 까치집을 보면은 참 고향에 온 느낌이 들고 푼하고 생명이 살아가게 되는 과정도 생각해 보고 그러는데, 이 호주에는 까치집이 없어요. 까치는 있는데 까마귀도 있고, 어디에 집을 지어도 짓기 때문에 식구들이 있을 텐데 집을 못 봤어요. 그거 참 희한하죠. 새 집도 마찬가지고 한국에는 산, 산길 가다 보면은 나지막한 이 나무 숲에 지어놓은 새집을 많이 보잖아요. 여기는 그것도 잘 안 보이고 새는 많은데. 그래 여름이 되면은 매미 소리가 뽀뽀라 나무나 감나무 위에서 그렇게 맴맴맴맴 하고, 여기도 매미도 맴맴 하는 매미 없어요. 찌르르 찌르 하는 거 벙어리 매미, 그거는 또 굉장히 많아요. 어느 곳에 가면은 반다누이라고 그 근처 가면요, 나무에 그런 매미가 허옇게 붙어 있어요. 아, 수백만 마리 될 게라. 한꺼번에 노래를 하는데 막 시끄러워서 막 산이 들먹들먹해요. 그거 보면 참 지역에 따라서 사는 동물이나 식물, 생명이 다 그렇게 다르게 각각 인연 따라 그렇게 살게 되는데, 봉화 구마동에는 여름에는 큰 물이 많이 흘러가고 솔바람이 불어오고 그 나무에서는 매미 소리가 울고, 저녁이면은 이 그 올빼미 소리, 부엉이 소리 비슷해요. 또 소쩍새 소리가 아련하게 들려오고, 그래서 참 산중에 사는 재미가 참 좋아요. 가을이 되면은 또 산에 가면은 먹을 게 많아요. 봄이 되면은 뭐 보면은 나물 나고, 또 가을이 되면은 알밤이 떨어지고 도토리 있고 약초도 있고. 그런데 호주 산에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전부 나무 마른 것 뿐이고 나무 가지 이파리 버스럭 버스럭 하는데, 한국 산에는 가면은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 우선 소나무 되게 이 배고프면은 소나무 이파리 집어 먹으면은 힘이 나고 좋아요. 가다 보면은 뭐 이것저것 뭐 먹을 게 많은데, 봄에 보면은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나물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먹느냐 못 먹느냐를 시험하려면은 다른 거 뭐 물론 알면 좋지만은 보기에 윤기가 나고 부드럽고 만져보면은 아주 이 딱딱하지 않는 풀은 거의 먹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있을 때 산에 가서 이 나물 저, 저 나물 부드러운 것을 뜯어가지고 노인한테 보여주니까, 아이고 스님 어떻게 나무를 이렇게 잘 가리냐 아느냐고 그러더라고. 그래 생각에 옳다.
부드러운 것은 사람이 먹을 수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의 본래의 마음도 부드럽게 되어 있구나. 착하고 부드럽고 조화롭게 되어 있는 것이 우리의 마음이구나. 그래 내가 생각해 봤어요. 그래 가을이 되면은 산에 가면 알밤이 떨어져 가지고 도토리도 죽고 나도 죽고 또 시골 할매도 죽고, 알밤이 떨어져 가지고 약간 말라 놓으면은 그게 참 달고 맛있어요. 개량종 농장에 나는 것보다가 산에 나는 알밤이 더 달고 아주 좋아요. 산에 다니다 보면은 또 칡뿌리를 캐는 사람이 있어요. 어, 그 즙을 짜서 먹기도 하고, 그 술을 담가 놓으면은 뭐, 그 참 간이 나쁜 사람, 술을 많이 먹어서 간 나쁜 사람이 그 먹으면 좋다고 해가지고 약으로 캐러 다닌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춘향목 좋은 큰 소나무에 칡이 그 나무를 따라 가지고 저까지 칠렁쿨이 올라가요. 그런 사실을 보고 옛날에 어른 스님들이 이송지갈은 직용천심이요, 소나무를 따라서 올라가는 칡은 천길 높이 따라 올라갈 수가 있고, 모중지목은 미면삼척이라 잔디 속에 있는 나무는 잔디를 닮아가지고 석자 이상을 크지 못한다. 그 초발심에 나오잖아요. 참 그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글을 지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이 되도록 하는 옛 선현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참 멋있고 재미가 있어요. 그만큼 주변의 영향을 우리들은 받아가면서 산다. 잔디는 많이 커봤자 아마 제대로 두어도 모르죠. 뭐 일 미터가 클지 삼십 센티미터 클지 모르지만은 아마 삼십 센티미터도 키는 안 될 게라요.
때문에 잔디 속에 크는 나무는 일 미터를 더 크지 못한다. 물론 더 큰 게 있지요. 있지만은 비유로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요. 시골에 농사 짓고 아무것도 모르고 어디 뭐 참 이런 힘든 일을 이런 사람이라도 넥타이 딱 매고 목욕하고 아주 양복 좋은 걸 사 입고 구두도 좋은 걸 번들번들하게 신고 저 점잖은 모임에 큰 건물 서울이나 대구 이런데 도지사라든지 뭐 이런 이름 있고 부자 사람 모임 가봐요. 말이 점잖해지고 행동도 거기에 따라가게 하잖아요. 그런데 그 전에 예비군 훈련 있을 때 보면은 그렇게 점잖은 사람도 예비 군복 입고 트럭에 올라타고 여럿이 훈련장으로 가면은 젊은 여자가 지나가면은 휘파람도 불고 고함도 치고 희덕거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분위기에 따라서 그만큼 우리의 마음도 씀씀이가 다르고 언행도 고상하게 나와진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이론을 유식 철학에서는 훈습이라 해가지고 생각이나 말을 잘할 수 있도록 자꾸 그렇게 길을 들이면은 그만큼 훌륭한 사람이 되고, 예비군 군복 입은 사람처럼 말을 함부로 하고 나는 군인이다 이래가지고 이상한 그런 모습을 보이면은 자꾸 자꾸 사람이 저질스럽게 돼 간다는 겁니다. 그거는 정신세계도 실제로 그렇고 현상도 그래요. 그러니까 잔디 속에서 자란 나무는 그렇게 작게 자라게 되지만은 땅에 딱 붙어서 살아가는 칡넝쿨은 소나무를 의지해서 천길 높이 솟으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
그러니 참 친구들이라든지 주변 여건, 만나는 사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언행을 하는 사람을 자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도 그렇게 달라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원입 송풍 나오라 하야, 그 머리 깎고 사는 승려들은 원하기를 송풍 나월아에 들어가서 솔바람이 많이 부는 곳, 소나무에서 나오는 것은 먹을 것도 많지만은 또 거기에서 나와지는 공기나 바람도 굉장히 산소량이 많아서 좋답니다. 다른 나무보다가는. 뭐 자주 얘기합니다만은 소나무는 먹지 못하는 게 없을 정도로 유익해요. 이파리 먹지요. 또 소나무 꽃이 필 때에 송화라고 가루가 봉하는 소나무가 많아가지고 봄이 되면은 그 꽃가루가 노랗게 떨어져요. 큰 소나무 밑에 비닐 갖다 깔아놓고 털어가지고 그걸 다식으로 해 먹잖아요. 노란 게 맛이 참 좋아요. 솔순도 따가지고 담아놓으면은 시퍼런 진이 나면서 잘 해먹죠. 소나무 껍질 먹죠. 큰 소나무를 비어, 비워내면은 그 소나무 송진이 복령이라는 게 돼가지고 아주 위장에 좋은 보약이 돼요. 송진도 땅 속에 생겨가지고 오래되면 호박이란 지-, 보석이 되거든요. 어릴 때 송진 가지고 껌 만든다고 그거 굉장히 쓰지요. 써도 침을 뱉으면서 껌으로도 먹고. 그런데 공기조차 좋아서 스님들이 소나무 근처에 토굴을 지어가지고 턱 명상에 들면은 그래 참선이 잘 돼요. 그러니까 원입 송풍 나오라. 소나무가 빽빽한 곳에 나오라. 나월. 달빛이 어려 있는 모습을 얽힐 나자 하고 다룰자. 소나무가 많은 곳에서 사라는 뜻을 그렇게 이제 멋을 내 가지고 시를 지은 겁니다. 그 속에 들어가서 단관 무루 조사선하라.
오직 다만 무루 조사선, 무루 불교 용어입니다. 유루, 샘이 있는 것은 셀루자요. 우리들 중생세계에서 살아가는 사는 내용을 유루라 합니다. 뭐 재산 좀 모아놓으면 술술 새버리고, 또 뭐 주인은 술 먹고 돈 쓰고, 사업하다가 다 망하고, 생각도 없네. 생각 저 생각 쓸데없는 생각을 해가지고 살림 망하듯이 우리의 참마음은 못 쓰고 나쁜 마음만 자꾸 쓰다 보니까 참마음은 술술 새가지고 없어지고 나쁜 찌꺼기 마음만 남아가지고 시비를 하게 되고 괴롭히기도 하고 그래 되잖아요. 그렇게 사는 세계를 유루세계라고 합니다. 반대로 무루, 샘이 없는 세계는 항상 즐겁고 만족하고 상대에게 서로 고마워할 수 있는 그런 세계는 무루세계라. 무위, 유위도 마찬가지고요. 그래 우리 스님들은 무루세계를 통해서 자, 유루세계에 살면서 무루세계를 터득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정진이죠. 염불이나 광경이나 주력이나 다 마찬가지죠. 좀 더 가치 있게 살아보자고 하는 그 이상세계를 무루세계라고 한다. 당간 무루 조사선하라. 그러한 조사선, 조사선은 중국에서 특별하게 형성된 특수선, 선을 하는 방법이라. 화두를 참구하면서 평생을 깨달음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선을 조사선이라고 하죠. 깨달아도 온전하게 깨달아야 된다. 의식의 변화가 크게 와야 살아가는 태도도 달라지지, 그전에는 참 잘 안 됩니다. 그런 선을 통해서 가장 완벽하고 끝까지 행복해질 수 있는 수행을 무루조사선.
옛날 스님들은 산에 살면서 식물이 자라고 꽃이 피고 소나무 꽃에서 떨어지는 화분을 바라보고 그러면서 거기에 맞추어 진리를 생각하고 자신을 더 성숙시키는데 응용을 하게 되는 그런 안목으로 토굴에서 살았다는 증거가 그, 그런 문구에서 나와지지요. 이만 하겠습니다.